팀 쏘가리, 팀 쏘가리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월요일입니다. 어떤 분이 오늘 문의를 주셨어요. 댓글로. 예전 영상인데 댓글로 문의 주신 내용이 올브라이트 매듭하고 이지블러드 매듭하고 어떤 게 더 강하냐 이렇게 문의를 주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안내 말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글로 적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말로 영상으로 풀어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제가 바리바스 필드 스텝이죠. 바리바스 필드 스텝이 됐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고, 저도 바리바스 용품을 작년부터 조금씩 취급을 하기 시작했는데 올해 또 많이 사용을 하면서 여러분께 좋은 제품 권해드리기 위해서, 바리바스 라인 쪽에서는 합사, 또 쇼크리더 뭐 이런 라인 쪽에서는 굉장히 좋은 라인입니다. 일본의 뭐 요짬이라든가 여러 가지 라인들이 있지만 바리바스는 라인에 굉장히 집중하고 있는 그런 회사고, 최근에 합사하고 이런 쇼크리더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계류 라인 필드 스텝이 됐거든요. 특히나 일본에서 또 쏘가리 쪽에 관심을 갖고 쏘가리 쪽에 적응될 라인들 이런 거 체크를 해보고 있는데, 피드백을 좀 드리려고 스텝 활동을 하게 됐고, 또 좋은 제품들 받아서 회원분들하고 같이 쓰기 위해서 바리바스 스텝이 됐습니다. 바리바스, 이게 무슨 뜻이에요, 바리바스가? 그래요. 예, 이렇게 해서 스텝 활동 잘하고 여러분께 좋은 라인 소개해 드려 볼 거고요. 오늘 요 바리바스 라인 중에 가장 기본적인 바리바스 8합사 0.6호 요 200m 짜리예요. 100m씩 감으면 돼요. 요거 한번 여러분께 같이 목줄 묶으면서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바리바스 합사가 있고, 요렇게 전용 케이스에, 리더라인 전용 케이스에 쇼크리더라고 되어 있죠. 쇼크리더 리더라인 전용 케이스에 이렇게 1호하고 085 카본 라인 목줄이 준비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올브라이트 매듭하고 이지블러드 매듭하고 한번 매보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합사는 파란색이에요. 파란색인데 글쎄요, 파란색 저는 오히려 조금 더 형광색 계통을 더 선호하긴 하는데 뭐 파란색 괜찮습니다. 파란색 라인 있고요. 요거 좀 굵은 라인으로 시연을 해봐도 좋을 텐데, 필드에서 쓰는 그 라인 그대로 06호하고 085 1호를 준비를 했습니다. 요게 이제 목줄이 모노라인일 경우에는 오히려 한 치수 두꺼워도 돼요. 06호에는 6LB, 6파운드, 6파운드가 준비가 되면 되는데, 제가 보통 06호 6파운드, 085 8파운드 이렇게 준비를 드리는데, 말씀을 드리는데, 카본일 경우에는 1파운드 정도 내려가지고 06호에 5파운드, 06호에 5파운드, 5LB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이렇게가 궁합이 잘 맞아요. 이럴 때 이지블러드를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지블러드 같은 경우는 약간 합사 쪽에 힘이 실리고요. 합사를 더 강조할 수가 있고, 그리고 06호에 085 4파운드짜리를 카본 라인을 쓰실 경우에는 올브라이트 매듭을 쓰시면 약간 목줄 쪽에 무게 중심이 실릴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목줄을 매면서 여러분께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원줄하고 목줄하고 이렇게 매듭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목줄을 한번 볼게요. 요게 쇼크리더 케이스가 굉장히 편합니다. 팀소에서는 그 플레이어스님의 쇼크리더 케이스를 쓰긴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바로 필드에서 바로 이 케이스 자체를 활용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추가로 한 번 더 내일 영상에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테이핑만 제거를 하시면 요거하고 1호, 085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붙는 거죠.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쇼크리더 케이스에 연결해서 두 개를 동시에 이제 조끼에 익스텐션 해가지고 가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조끼에 익스텐션 할 수 있는 쇼크리더 케이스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테이프를 제거는 해야죠. 이게 이제 필드에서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런 걸 알아요. 이게 사용해 본 자만이 누릴 수 있는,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렇게 당길 수 있는데, 요 밴드가 NS도 쇼크리더가 있어요. NS도 좋습니다. 쇼크리더 케이스가 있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형태입니다. 근데 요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NS, 요건 이제 NS 제품입니다. 조금 더 크네요. 예, 쇼크리더 케이스 자체가. NS 같은 경우는 열어보시면 뭐 NS가 나쁘다는 건 아닌데 사용상의 노하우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쇼크리더를 쓰다 보면 쇼크리더가 말려서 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NS 거는 그 쇼크리더를 뽑으려면 이거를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보이시죠? 예. 그래서 이 도구나 이런 걸 써가지고 이렇게 당기셔야 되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보세요. 굉장히 두껍게 돼 있죠. 제가 처음 딱 보자마자 야, 이거는 얘들은, 예? 이거는 필드에서 이거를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이걸 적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죠. 모르겠어요. 예, 이분도 뭐 이거 제작자분도, 예, 이 디자인 하신 분도 많이 써보셨겠지만 그냥 단순히 밴드가 있으면 편하다라는 느낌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쇼크리더가 안으로 파고 들었을 때 이거 바로 당겨 가지고 쇼크리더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껍게 한 게, 제가 이거 두껍게 한 이거 보고서 무릎을 탁 쳤습니다. 아, 얘들 진짜 무서운 애들이구나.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085, 1호, 1.2호 이렇게 LB수별로 익스텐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개를 조끼 이쪽에다가 조끼에다가 확장해서 주머니에다 넣어서 갖고 다녀도 불편함은 크게 없어요. 이제 보통 조끼에다가 쇼크리더 케이스를 사용을 하죠. 이렇게 해서 조금씩 풀러서 쓰면 됩니다. 예, 이렇게 풀려서 쓰면 되는 거고요. 요거 이제 그렇게 안내를 드렸고, 요 1호를 가지고 저는 이제 이렇게 06호하고 할 때 1호하고 085가 있는데 1호는 이지블러드 노트 한번 해볼게요. 이지블러드 노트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이지블러드 노트를 만드시는 방법은 일단은 여유있게 하시면, 좀 여유있게 하셔야 돼요. 쇼크리더 아낀다고 너무 타이트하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팔자 매듭이죠. 이지블러드는 팔자 매듭입니다. 근데 이 팔자 말고는 이렇게 팔자 말고 이렇게 태극 문양이 생깁니다. 예, 이렇게 태극 문양이 생기면 태극 문양 이 사이에다가 원줄을 통과를 시킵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이렇게 당겨줍니다. 그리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잡습니다. 조금 이걸 여유 있게 이렇게 당겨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너무 길면 또 성가시고 한 10cm 정도, 10cm 정도 이렇게 해서 요거가 벌어질 수 있도록 엄지손가락과 검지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오른손에 중지와 약지가 잘 활용이 돼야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저는 23회를 합니다. 그리고 아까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잡았던 벌려준 그 부분을 통과. 그리고 나서 천천히 당기고, 여기서 잘못하면 또 원줄이 느슨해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적당하게 정렬을 한 상태에서 쭉 당기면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잘 됐죠? 네, 매듭 잘 됐습니다. 이렇게 됐고, 요 매듭 끝부분을 목줄은 짧게, 리더 라인은 짧게, 그리고 원줄은 조금 여유 있게 잘라줍니다. 예. 잘 매듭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당겨서 정렬해주면 매듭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지블러드 노트입니다. 예, 이지블러드 노트는 원줄이 약간 강한 힘을 갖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만 목줄이 사용이 됐기 때문에, 리더 라인 쪽이 한 번만 한 겹으로 사용이 됐기 때문에 약간 원줄에 힘을 더 많이 갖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줄이 두껍다고 생각되는 느낌일 때 이지블러드 노트를 저는 사용을 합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올브라이트 매듭하고 뭐가 다른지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1호였고 요거는 085입니다. 085를 사용할 때는 약간 목줄에다 힘을 더 실어줘야 됩니다. 이제 목줄이 더 가늘어진 거죠. 목줄이 더 가늘어졌기 때문에 목줄에 힘을 조금 더 싣겠습니다. 그럴 때는 목줄을 두 겹으로, 아까는 여기서 손동작이 들어가면서 팔자 매듭을 만들었죠. 근데 지금은 목줄을 두 겹으로 해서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원줄을 이 안으로 통과시켜 줍니다. 여기서 목줄 아끼신다고 너무 이거 짧게 하지 마세요. 조금 여유 있게, 예, 여유 있게 하셔도 그래봐야 5cm, 10cm입니다. 목줄 사실 아까워요. 30m짜리 카본인데 뭐 10,000원이 넘으니까 사실은 길이별로 따지면 이게 뭐 진짜 좀 아깝고 현장에서 부족할 수가 있으니까 아까운 느낌이 드는데 아끼시지 말고, 자, 이 상태에서 자, 요 이렇게 두 겹으로 만든 상태에서 이 사이를 관통을 시켰죠. 관통을 시키고 요거를 동시에 관통된 거하고 요 원줄하고를 동시에 오른손 검지로 잡아줍니다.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손 모양 잘 보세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약지와 중지로 원줄을 다시 체크를 해줍니다. 그 상태에서 똑같이 돌아가면 됩니다. 예. 손 모양은 똑같습니다. 예. 왼손과 오른손의 움직임 잘 보세요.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저는 요거는 19번을 합니다. 목줄 매듭이 두 번이 들어갔기 때문에, 두 줄이 들어갔기 때문에 요건 19번 정도. 아까 이지블러드 같은 경우 23번을 했죠. 19번 소수로 19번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통과시켰던 이 두 겹 라인의 사이에다가 다시 한번 통과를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천천히 원줄의 끝부분과 본줄 부분을 당겨줍니다. 당겨준 상태에서 어느 정도 정렬이 딱 되면 이 상태에서 쭉 당겨서 마무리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 노하우가 살짝 있는데, 목줄을 살짝 벌려서 너무 세게 당기지 않은 상태로 살짝 벌려서 바짝 끊어줍니다. 바짝 끊어주고, 그리고 나서 바짝 끊어준 상태에서 원줄을 다시, 원줄 매듭 부분을 다시 앞으로 당겨서 끊어진 부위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그리고 나서 마감.
마무리해주면, 올브라이트 매듭의 단점 같은 경우는 이게 두 줄로 들어온 매듭의 끝단이 거꾸로 향하기 때문에 가이드에 자꾸 부딪힐 수가 있거든요. 가이드에 부딪힐 수가 있는데 그거를 마감을 해준 겁니다. 이렇게 해서 원줄 속으로 숨겨준 상태에서 당겨주면 매듭이 아주 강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 목줄 쪽에 힘을 더 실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목줄 부위가 끊어지는 거를 막아줍니다. 예, 그리고 나서 원줄을 다시 0.5cm 정도를 커팅을 해주면 올브라이트 매듭이 잘 마감이 됐죠. 이지블러드하고 올브라이트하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되셨죠? 라인마다 조금씩 다 라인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같은 호수라고 해도, 같은 호수를 구매를 해도 메이커에 따라서 또 라인의 관리 보관 상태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다 다릅니다. 그럴 때 내가 필드에서 사용을 해보니까 목줄 쪽이 자꾸 끊어진다. 힘을 받아서 끊으면 목줄 쪽에 매듭 쪽이 이제 여기가 끊어진 내용을 이렇게 보면, 끊어진 내용을 보면 이쪽이 끊어지거나 이쪽이 끊어지거나 이쪽이 끊어지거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끊어진 상태에서 이 원줄의 매듭 부분이 매달려 나온다 그러면 올브라이트 매듭 쪽으로 약간 신경을 더 써주시고요. 그냥 원줄만 뚝 끊어져서 나온다 그러면 이지블러드 쪽으로 좀 써주시면 그 매듭의 종류에 따라서도 충분히, 가장 좋은 건 이 루어 쪽에서 끊어지는 거겠죠. 그러니까 매듭 쪽을 보호하면서 낚시가 가능하니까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바리바스 프리미엄 퀄리티 바리바스 라인을 한번 사용을 해봤고요. 원줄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려봤고 굉장히 코팅도 좋고 좋아요. 저도 이제 요걸 많이 사용을 할 거고요. 바리바스 라인 같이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려봤고, 요 쇼크리더 085와 1호 카본 쇼크리더 여러분께 안내 드려 봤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준비해 주시고요. 스마트스토어에도 곧 올라갈 거니까 한번 보시고 사용을 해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쇼크리더 케이스 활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은 여러분께 다시 한번 내일 한번 공유 드려 볼게요. 공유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지블러드 그리고 올브라이트 매듭 활용법 여러분과 함께 체크해 봤습니다. 본격적인 시즌, 뜨거운 시즌입니다. 9월 말 10월까지 쏘가리 시즌 최고의 시즌이 다가오니까 여러분들 즐거운 낚시, 반가운 쏘가리 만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팀 쏘가리 낚시방 이시. <laughs>